안녕하세요. 네, 실버피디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제품을 한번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뭐 그런 그 제품이고, 또 많은 유튜버들이 예, 추천도 하고 그리고 아, 권장하고 있는 핀 마이크에 대해서 한번 아, 알아보고자 합니다. 보호제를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역시 그 보야의 그 비와이엠 원이라고 하는 그 핀 마이크 제품이고요. 예, 오늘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예. 여기 보시면 그 마이크를 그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그 파우치, 예, 보야라고 이렇게 제품이, 예, 명이 찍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야 제품에 대한, 어, 설명서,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 예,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면, 어, 음, 아, 여기 보시면 그 핀 마이크에 끼우는 그 스폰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람 소리라든가 입에서, 어, 튀어나오는 그 바람 소리, 예, 그런 것들을 그 제거해주는 그런, 어, 스폰지가 있고요. 어, 이것은 아마 그 좀 더 그 파이가 큰, 어, 파이가 큰 제품에, 예, 꽂아서, 어, 사용할 수 있는 그 이어폰 잭이라고 해야 되나요? 젠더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건 아마 그 핀 마이크를 끼워서 옷깃에 이렇게 고정해서 쓰는 그런 클립 같은 그런 장치고요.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배터리가 아마 이게, 어, 휴대폰에 사용할 때는 이 배터리가 필요 없는데, 일반 그 녹음기 같은 거, 녹음기나 비디오 레코더 이런 것을 사용할 때는 아마 배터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터리가 한 개, 네, 들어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건 뭐 습기 제거제고요. 어, 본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보야라고 어, 쓰여 있고요. 보이시나요? 음. 그리고 여기에 스위치가 있는데, 어, 스위치를 위로 올리면, 에, 카메라라고 쓰여 있습니다. 카메라. 그래서 카메라 쪽에, 에, 스위치를 올릴 때는 아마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뭐 녹음기라든가 그다음 비디오 쪽에 관련된 쪽, 즉 건전지가 필요한 제품을, 어, 활용할 때는 이렇게 건전지를 집어넣고 카메라 쪽에 위치한 상태에서 이 핀 마이크를 사용해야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내리면, 예, 오프, 오프하고 스마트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어, 실제 이 전지가, 건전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예, 오프로 해놓고, 어, 스마트폰에 꽂아서 사용할 때는, 어, 이 위치에 둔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마이크, 예, 핀 마이크 제품이 이렇게, 예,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예, 보이시죠? 핀 마이크가 되어 있고, 사용할 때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예, 아, 스폰지 같은, 아, 이렇게, 아유, 잘 안 들어가네요. 아, 스폰지 마이크 끼우고, 아, 이렇게, 예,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예, 이 클립을, 예, 클립을 이렇게 꽂고요. 예, 클립을 꽂고, 아, 여기 위치는 오프, 오프 스마트폰 위치에 놓고 이렇게 옷 같은 곳에, 옷 같은 곳에 이렇게 클립을 해서, 아, 똑같은 검정색이라 잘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아, 사용하는 걸로, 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끝에는, 아, 휴대폰에, 예, 휴대폰에 꽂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단자, 단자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품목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어, 야외에서 주로 이제 활동할 때 핀 마이크의 성능이 좋다고 해서 구입을 했는데, 지금 이 보조줄도, 어, 줄도 길게, 예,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몇 미터짜리인지는 제가, 어, 정확하게, 예, 알 수는 없지만, 음, 예. 어, 이 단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커넥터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보야 제품, 어, 비와이엠 원, 비와이엠 원 제품 구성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제 모습이 조금 바뀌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조금 전까지의 그 영상은 그 보야의 샷건 마이크를 가지고 제가 그 녹음을 했었고요. 지금 들리는 음성은 어, 방금 제품 소개했던 어, 핀 마이크를 지금 착용을 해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음질의 차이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영상을 돌려봐야 그 음질의 차이를 제가 비교를 할 텐데, 일단 아, 시청자 여러분께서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샷건 마이크도 물론 그 좋은 마이크고, 어, 뭐 핀 마이크도 좋다고 하니까. 다만 이제 문제는 이제 이쪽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그 이 공간이 그 실내이기 때문에 뭐 샷건 마이크와 그리고 핀 마이크가 어떠한 차이를 보일 수 있을지 오히려 더 정확하게 구분할 수는 있는데, 어, 아무래도 야외에 나가면 핀 마이크가 강점이 있어서 뭐 그걸 좀 테스트하는 데는 좀 부족한 감이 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혹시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어, 그 차이점을 한번 제가 어, 리뷰 한번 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보야의 비와이엠원이라고 하는 핀 마이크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고, 어, 샷건 마이크와 핀 마이크의 그 음향을 어, 동시에 비교하면서 그 녹화를 했습니다. 아, 혹시 이제 유튜버들이 그 마이크에 혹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계시면 아, 좋은 정보로 활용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실버피디였습니다.